네, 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같은 codependent라고 하더라도요, 보이는 모습이 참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The Human Magnet Syndrome에서는 저자가 codependent의 타입, 행동 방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번 영상에서는 내가 어떤 타입의, 그리고 내가 어떤 방식으로 행동을 하는 codependent인지, 그리고 왜 나는 그런 행동 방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codependent는 내가 어떤 카테고리에 속한다고 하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 언젠가는 나의 나르시시스트가 나의 보더라인이나 나의 소시오패스나 나의 알코올 중독자인, 언젠가는 나의 그 병적인 자기애를 가지고 있는 내 사랑하고 소중한 그 사람이 자기의 실수를 깨닫고 반성하고 미안하다고 하고 변화되어서 그동안 내가 그렇게 끊임없이 쏟아붓고 퍼부었던 희생과 사랑과 돌봄에 대한 보답을 해주기를 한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마음에 내 사랑하는 나르시시스트가 변하기를 바래요. 그리고 끊임없이 나의 나르시시스트에게 어떤 방식으로든 영향력을 끼치려고 합니다. 근데 그 방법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수동형 같은 경우에는요, 어, 갈등, 그리고 논쟁, 언쟁을 굉장히 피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휘말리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어, 수동형 codependent들이 조금 더 자존감이 낮고요. 그리고 혼자 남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더 크고요. 그리고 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음, 계속해서 좀 머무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굉장히 나르시시스트를 통제하거나 영향을 주고 싶어요. 나의 나르시시스트가 변했으면 좋겠고, 그 사람이 행복해졌으면 좋겠고, 참된 가치와 가족 간의 화합이라든지, 자, 이런 우정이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이런 걸 알았으면 좋겠지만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왜냐하면 이들은 몰래 움직이고 싶어요. 나르시시스트에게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들키고 싶어 하지를 않아 합니다. 그래서 매우 꼼꼼하고 아주 주의 깊게 전략을 실행하지 않는다면 나르시시스트한테 다 들통나 버리기 때문에 이들은 아주 은밀히, 아주 뒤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나르시시스트한테 들키지 않는 방법으로 행동을 하기를 원합니다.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예요. 뒤에서 조금 뭘 알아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어떤 행동을 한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들은 뒤에 설명할 능동형 codependent에 비해서 더 잘 참고 더 묵묵하고 더 순응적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배운 거예요.
남한테 싸우면, 대들면, 논쟁을 하면, 갈등 상황이 일어나면 얻는 것이 없다. 나만 손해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하면, 내가 개입을 하면 문제가 더 악화되더라. 가만히 있는 게 최선이더라. 내가 가만히 있을 때 가장 좋았다. 나는 학대도 받지 않고 누군가로부터 타겟이 되는 것도 피할 수가 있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에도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수동형 코디펜던트인 분들은 잘 없어요. 특별히 이렇게 돈을 주면서까지 이 내 현실을 분석하고 방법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행동파들이 잘 없습니다. 이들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내 나르시시스트가 눈치 못 채게 비밀리에 하기를 원합니다. 수동형 코디펜던트들은 보다 더 그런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와 상처가 있기 때문에 어, 내면의 치유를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수동형 코디펜던트 분들께 저는 나르시시스트를 바꾸는데 자기의 그런 에너지를 쓰라, 저는 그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가만히 있는 것, 침묵하는 것, 뒤로 빠져 있는 것, 개입하지 않는 것을 평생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것부터 하나씩 성취를 해나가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은 나르시시스트에게 대항하고 나르시시스트와 언쟁을 벌이고 나르시시스트를 변화시킨다는 것은 굉장한 상처를 받게 되고 타격을 입게 되지만 성공할 확률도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학습을 하는 거죠. 역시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좋았어. 그냥 아무 말 하지 않는 게 제일 나아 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작은 것부터 하나씩 이루어 나가고 실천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수동형 코디펜던트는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기 때문에 피해자가 아니야 라고 착각을 하기도 해요. 나는 그 사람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내 실속을 차리고 있고 나 스스로를 잘 보호하고 있다고 믿거든요. 하지만 이들은 나르시시스트와 건강한 거리를 설정을 하고 나를 보호하는 사람과 차이는 뭐냐면 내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코디펜던트거든요. 그러니까 나르시시스트가 물에 빠져가지고 막 허우적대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저 사람 물에 빠졌는데 어, 물에 나왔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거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옆에 있는 거예요. 발을 동동 굴르면서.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죠.
그렇지만 어, 나는 저 사람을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기 위해서 내가 뭐 수영을 하거나 난 도와준 적이 없으니까 나는 아무 피해가 없고 나는 스스로를 잘 보호하고 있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그 사람은 포기를 못한 거죠. 내 나르시시스트가 언젠가는 이 상황에서 벗어날 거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나르시시스트한테 어떤 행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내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느냐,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채널까지 찾아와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수동형보다는 능동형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 역시, 어, 보다 더 많은 능동형 코디펜던트 분들을 만나왔습니다. 어, 능동형 코디펜던트 분들은 뭐냐면, 어, <clears throat> 능동형 코디펜던트 분들은 제가 아까 나르시시스트가 물에 빠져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수동형 코디펜던트들은 물에 빠진 나르시시스트를 보면서 어, 어떡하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그냥 그 자리를 떠나지는 못하고 그렇다고 뭘 하지도 못하고 끙끙 앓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 능동형 코디펜던트는 막 밧줄을 던지고 구명조끼를 던지고 막 튜브를 던지고 일일구에 전화하고 막 나와라 이러면서 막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능동형 코디펜던트는 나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가 굉장히 불균형하다는 걸 알고 있죠. 왜냐하면 나, 코디펜던트가 나르시시스트한테 일방적으로 사랑을 주고 존중을 해줘야 되고 또 돌봄을 줘야 되고 애정을 주고 관심을 주잖아요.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를 통제함으로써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고군분투합니다. 그래서 아주 나르시시스트를 통제하려는 전략 이런 거를 과도하게 쓰고 조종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이 위험하다는 걸 알지만 내가 이거를 통제할 수 있다. 내가 이 위험을 줄일 수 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이런 능동형 코디펜던트들은 좀 나르시시스트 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것이 좀 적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저항을 하고 다투고 싸우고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의 행동을 고치겠다. 내가 이 사람한테 어떤 가르침을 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우 공격적이거나 또 대항하는 방식을 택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고 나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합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들은 굉장히 누군가 내가 이들은 나르시시스트를 조종하려고 하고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르시시스트의 학대나 행동이나 말에 저항하고 반박하고 싸우죠. 그렇지만 별로 이것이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 코디펜던트는 계속해서 반항을 하고 도전을 하지만 이 나르시시스트에게는 계란으로 바위치기예요. 큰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가 나르시시스트라고 좀 오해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 내가, 내가 나르시시스트인데요. 제가 뭐 이걸 깨닫고 전 변했어요. 혹은 어, 저는 아, 뭐 반은 나르시시스트고 반은 codependent인데요. 이렇게 해서 내 스스로가 나르시시스트라고 착각을 하는 분들은 사실은 능동형 codependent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왜냐하면 이 능동형 codependent랑 나르시시스트는 모두 굉장히 공격적이고 서로를 통제하려고 하고 그리고 서로를 조종하려고 하고 그리고 서로에게 분노라든지 굉장히 과한 반응을 보이거든요. 능동형 codependent도 그렇고 나르시시스트도 그렇고 사실은 이제 굉장히 부정적인 그리고 위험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능동형 codependent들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내 나르시시스트랑 이제 더 이상 안 연락을 안 하잖아요. 내 나르시시스트가 사라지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분노하고 분개하고 막 적대적인 행동을 하고 막 대항하고 저항하는 이런 행동을 안 하게 돼요. 그럴 대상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나르시시스트가 상대방을 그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내가 내 주변에 나르시시스트라고 생각되는 사람들과 여러분들이 관계를 단절을 하고 no contact을 한다면 능동형 codependent에 있으신 분들도 점점 점점 원래 내 모습을 찾아가실 거예요. 원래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발견하고 찾아 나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영상이 내가 codependent인가 나르시시스트인가 좀 고민되는 분들, 그리고 또 내가 codependent인데 어떤 성향인지 좀 나 스스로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